할렐루야. 예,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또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귀한 수요 사경회의 이 귀한 예배를 기쁨으로 받으십니다. 또 말씀과 기도와 또 예배를 사모함으로 우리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최근에 이제 전국적으로 어, 산불로 인하여서 참 많은 어려움에 처한 분들이 너무나 많이 계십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어, 뉴스나 또 매스컴을 통해서 듣고 보셨을 텐데요. 어, 경비, 경, 경북, 이제 북부죠. 경북 북부 같은 어, 경우는 참 안타깝게도 또 산불로 인하여서 어, 다수의 또 사망자가 어, 발생할 정도로 어, 참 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산불로 어려움에 처한 지역 중에요, 한 곳이 이제 경상남도 차, 산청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경상남도 산청군, 이제 경남의 진주시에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지역인데요. 어, 그 경상남도 산청군 단성면 소정리라는 곳에서요, 어, 저와 함께 이제 신학대학원에서 공부하면서 아주 가깝게 지냈던 이제 목사님께서 이제 목회를 하고 계십니다. 어, 이제 그 목사님에 대해서 좀 잠시 소개를 해드리려면, 드리면요. 어, 원래의 직업은 부사관이었어요. 직업군인이었어요. 부사관으로서 이제 이십 대 초반에 직업군이 되셔서 어, 군인 생활을 하시다 이제 목회자로서의 이제 소명을 받으신 거죠. 그래서 이제 중사로 이제 전역을 하고 다소 늦은 나이에 이제, 어, 신학을 공부하셔서 목회를 하고 계신 목사님입니다. 어, 연배는 저보다는 한 다섯 살 정도 이제 나이가 많으세요. 어, 보통 이제 군인들이 결혼을 일찍 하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벌써 자녀가 어떻게 되냐면 첫째가 대학생입니다. 둘째도 대학생입니다. 셋째는 고등학생이에요. 넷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중학생 넷째가 있습니다. 대단하죠? 예, 제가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사진은 최근 사진은 아니에요. 제가 이제 카톡에 들어가서 막 찾았는데 최근 가족 사진은 안 보이더라고요. 몇 년 전 사진인 것 같은데, 어, 굉장히 다, 목사님 또 사모님, 어, 네 자녀, 아들 둘, 딸 둘 이렇게, 어, 화목한 가정을 이루셨습니다. 어, 성함은요, 이충성 목사님이세요. 이충성. 예, 이름부터가 충성입니다. 충성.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가 네 명인데 늦은 나이에 신학대학원 와서 공부를 합니다. 그럼 생활이 어땠을까요? 쉽지는 않았겠죠.
그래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참 어려우셨는데 정말 제가 옆에서 봐도 하나님의 은혜로 신대원을 졸업하세요. 간신히 졸업하세요. 그리고 졸업 후에 전임 전도사 또 부목사 사역을 했습니다. 강원도로, 충청도로, 경기도로 사역지를 이제 옮기면서 이제 부교역자 생활을 하신 거죠. 그런데 그 생활들이 너무너무 고단한 삶을 사세요. 제가 이 시간에 다 설명드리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떨 때는 교회로 인하여서, 어떨 때는 성도들로 인하여서, 또 어떨 때는 사람들로 인하여서 많은 상처도 받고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때는 참 건강할 때인데요. 최근에는 육체적으로 또 마음적으로 건강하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젊은 나이인데도 어, 큰 수술도 하게 되고 또 치료도 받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던 중에, 그런 삶을 살던 중에 지난 여름이에요. 작년 여름에 경상남도 산청에 있는 소정교회라고 하는 이제 시골의 작은 농촌교회에 이제 담임 목사님으로 이제 청빙을 받아 이제 부임을 하게 됩니다. 여기 오른쪽에 사진에 그 교회의 사진이에요. 어, 성도님들은 한 이십에서 삼십여 분 되시는 이제 작은 농촌교회에 이제 담임 목사님으로 가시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저랑은 멀리 있기 때문에 가끔 한 번씩 통화를 하는데, 어, 통화할 때마다 저에게 너무 좋다는 거예요. 성도님들도 너무 좋고 자연도 너무 좋고 기회가 되면 너도 꼭 한번 꼭 와라라고 저한테 전화할 때마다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목회하시면서 이제 농사일도 직접 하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몸과 마음이 많이 건강해졌다라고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가깝게 지냈던 이제 교육 동역자면서 우리 형님이셨기에 개인적으로 참 좋았습니다. 아, 이 이충성 목사님과 또 가족들이 그동안 크고 작은 많은 어려움을 겪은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에 그곳에서 비록 뭐 생활적으로는 조금 힘들지라도 몸과 마음이 회복되었다니 제 마음 또한 너무 좋고 감사하더라고요. 그런데 무슨 일이 있었죠? 그 지역에 산불이 난 거예요. 그 지역에. 저는 산청군에 산불이 났다는 뉴스를 보고 바로 이 이목사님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거의 하루에 한 번씩은 통화를 하고 있어요. 제가 오늘 낮에도 통화를 했는데 낮에 통화했을 때까지의 상황은 어 이제 산청군의 산불이 그래도 천만다행으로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어 많이 이제 진화가 되었지만 어 실제적으로 혹시라도 또 갑자기 강풍이 불게 되면 또 산불이 번지기 때문에 어, 어 아직은 이제 긴장을 늦출 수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산불이 이제 그 목사님이 계신 교회와 사택에서 산 하나 넘어저까지 왔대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오게 되면은 이제 교회에 있는 지역까지 오기 때문에 어, 상황이 아직 긴장을 늦출 수는 없는 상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당연히 가족들은 이제 교회가 아닌 집이 아닌 다른 곳에 계시고, 그리고 성도님들의 여러 성도님들의 집도 많이 전소가 된 성도님들도 계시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교회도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산불이 나다 보니까 이제 잿가루가 많이 날릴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회 건물이라든지 부지가 이제 엉망이 되어서 계속 이제 이 목사님은 이제 호스로 물을 계속 뿌리고 있다라고 하루 종일 어, 그것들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속상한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아, 참 지금까지 고생을 많이 하고 힘들었는데 이제 좀 마음 편하게 행복하게 목회하고 계신데, 아, 이런 일에 당한 이 목사님을 보면서 아, 제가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이제 어, 이 목사님은 저는 이제 형 동생 하는 사이니까 그래서 제가 전화하면서 이랬죠. 아이고 충성이 형 어떡해, 충성이 형 어떡해. 제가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어, 이 목사님이 딱 한마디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어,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크고 작은 어려움들, 때로는 고난을 겪게 됩니다. 우리는 분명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고난도 고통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어, 아마도 이 자리에 함께 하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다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반적으로요, 그런 상황을 겪게 되는 그런 성도들이, 그런 고난을 만나게 되는 성도들은 어떻게 할까요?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 목사님처럼 아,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그렇게 어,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많은 분들은 이런 질문을 하나님께 해요. 하나님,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분명 사랑의 하나님이라면서 왜 저에게 이러한 고난과 고통을 주십니까? 하나님이 정말 계시기는 하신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저를 버리신 것입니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떠나가는 그런 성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인의 고난은 공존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성도님의 고난은 별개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이처럼 하나님은 그 고난당하고 고통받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우리의 그 고통을 보고 또 그것을 듣고 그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고난받는 자들, 고통받는 자들을 주목하고 계시죠. 그런데요, 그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상황이 너무나 힘들기에 그러한 하나님을 잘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해 하나님을 원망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비난하고 불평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왜 그럴까요? 왜 그런 걸까요? 그 이유는 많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 하나님을 모르는 어떤 사람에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소개한다라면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하시겠습니까? 뭐 여러 가지로 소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라고 설명을 하는데 그것이 정말 성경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하나님인가를 우리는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이런 분이야 라고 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듣고 아 그래 맞다, 나는 너가 말한 그런 하나님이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실지, 아니면 반대로 너는 나를 왜 그렇게 이상하게 소개하냐, 나 그런 하나님 아닌데 라고 하실지 우리는 잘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어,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숫자는 사람만큼이나 많다. 하나님의 숫자는 사람만큼이나 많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사람마다 하나님을 자기 방식으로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저 사람은 저렇게 하나님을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람들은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라고 어떠한 하나님의 틀 안에 스스로 가정해 놓고 내 삶의 그 현실에 그것에 부합하지 않으면 그 하나님을 부정하고 그 하나님을 비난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요, 내가 생각하는 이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가를 깊이 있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연구하고 배워나가야 하죠. 어, 아우구스티누스라고도 하고 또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고대의 유명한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는데요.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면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가진 우상을 숭배하는 것과 같다라는 유명한 말을 하였습니다. 근데 이 말이 참 무서운 말이에요.
우리도 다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만 많은 사람들은 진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믿고 싶어하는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 진짜 하나님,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하나님, 알려주고 있는 그 하나님, 바로 하나님께서 스스로 말씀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배우고 알고 익히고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평생을 통하여 신앙생활해 나가는 과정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예, 좀 분위기가 무거워진 것 같아서요. <laughs> 재밌는 이야기 한 가지 드려볼게요. 어, 우리 결혼하신 분들 부부싸움 하시나요? 대부분 결혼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부부싸움 하시나요? 안 하세요? <laughs> 다들 항상 행복하게 잘 살고 계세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는 부부싸움을 거의 안 합니다. 한 적이 거의 없는데 신혼 초에는 좀 종종 부부싸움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 생각해봤어요. 여러분, 부부가 왜 싸울까? 여러분들은 왜 싸운다고 생각하세요? 왜 싸울까요? 여러분들은 왜 남편분들 혹은 아내분들과 싸우셨습니까? 아내가 남편에게 막 뭐라고 그럴 때는 그 실제 남편을 보는 것 같지만 사실은 상상의 남편이 있는 거예요. 상상 속의 남편. 내 남편은 마땅히 이래야 된다라고 하는 자기 생각에 자기 틀에 맞는 남편을 딱 정해놓고 어, 그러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실제 남편을 보니까 어떨까요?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 왜 내 상상 속에 있는 남편과 당신은 다르냐며 그렇게 따지고 싸우게 되는 겁니다. 요즘에 이제 폭삭 속았수다라는 드라마가 인기죠. 예, 저도 좋은 드라마라고 해서 지금 보고 있는데요. 드라마를 보면 양관식이 하는 남편이 나옵니다. 여러분 안 보세요? <laughs> 아, 역시 우리 성도님들은 경건하셔서 말씀만 듣고 성경만 <laughs> 보시나요? 보신 분들도 계시죠? 어, 그런데 죄송한 말씀인데 그런 남편은요, 드라마 속에만 존재합니다. 예, 보신 분들은 <laughs> 아실 거예요. 이 양관식이란 남편은 드라마 속에만 존재해요. 어, 남자인 제가 봐도 참 멋있더라고요. 아내를 위해서 또 자녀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사랑하고 최선을 다해 헌신하는 정말 훌륭한 남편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얼굴도 누구예요? 박보검이에요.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laughs> 제가 볼 때 약간 유니콘과 같은 존재인 것 같아요. 아, 그런 남편이 있다고는 하는데 현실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약간 상상 속의 이제 남편인 거죠. 예, 여러분 절대 어, 이런 자를 찾으면 안 돼요. 박보검은 넷플릭스 안에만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현실로 돌아와서 현실의 남편과도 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예전만큼은 안 싸우게 돼요. 아마 우리 성도님들 다 경험하셨을 거예요. 왜 그럴까요? 아, 예전에는 정말 치고받고 뭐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싸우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덜 싸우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어, 남편이 아까 보여드렸던 이 양관식, 이 박보검처럼 변해서일까요? 그랬으면 참 좋겠지만 아니죠. 부부싸움을 안 하거나 덜 하는 것은, 아, 이 남편이 내가 상상하던 그런 남편이 아니구나. 그 현실을 받아들였을 때 그때가 되면 이제 부부싸움을 안 하는 거죠. 아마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이 이제 끄덕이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경험들이 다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상상하는 하나님이 있어서 내 기대대로 되지 않으면 막 그 하나님한테 따지는 거죠. 그 하나님께 비난하는 일이 생겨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한없이 마음씨 좋은, 내 마음에 쏙 드는 그런 하나님을 원하지만 사실 하나님은 결코 그런 하나님이 아니죠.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배워야 되는 것이죠. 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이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신, 또 계시하여 주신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는 바르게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하나님에 대해서요, 아주 잠시 짧게 세 가지만 좀 나눠보려고 해요. 우리가 이 고통이라고 하는 주제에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생각해봐야 할 그 하나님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정도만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는 공의로운 하나님이세요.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공의로운 하나님. 어, 다른 말로 하면 뭐 거룩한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이라고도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에게 고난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사실은 고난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고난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셔요. 어떤 경우에요? 의롭지 않을 경우에, 악을 행할 경우에는 내가 고통을 줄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고통을 통해서 너희들이 돌아와서 나의 백성이 되게 할 것이라고 하나님은 분명 말씀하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라는 걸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경험하는 고통은요, 하나님이 없다라는 증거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라는 증거예요. 고난과 고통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으라는 부르심인 것이죠.
어, 성경을 잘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민족보다 고통이 많았을까요? 적었을까요? 예, 비교가 되지 않게 많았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이 많았던 것일까요? 아니죠. 오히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은 고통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은 바로 사랑의 하나님이죠. 우리가 참 좋아하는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여기에도. 이 사랑이라는 것은요, 사람들이, 우리들이 생각하는 단순한 그런 수준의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단순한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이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필요들, 어떠한 만족들을 다 채워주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흔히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죄송한 말씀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그런 것이 아니죠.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을 다 이루어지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셨다면, 또 실제적으로 그러한 바람들이 어떻게 보면 바람이라기보다는 우리의 욕심이죠. 그러한 욕심들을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셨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생의 삶으로 나아가게 될까요? 아니면 영원한 형벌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될까요? 분명 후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신다면요, 사실 우리는 그 누구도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해하지도 않을 것이고 당연히 하나님 나라 구원과 영생에도 관심이 없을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하나, 사랑이 아니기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으로, 하나님만, 하나님만 가지고 계신 그 고유한 사랑의 방법으로 우리를 하나님 찾게 하시고 영원한 형벌이 아닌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것이 우리에게 고통이고 고난이 될 수 있지만 그것이 오히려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 고통과 고난이 유익이 된다면 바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것이죠. 참 죄송한 이야기지만 만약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굉장히 힘들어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러면요, 수요일마다 새벽마다 이 자리가 그득그득 가득 찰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래도 우리가 오늘 이 수요일 저녁에 이 자리에 이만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온 것을 그동안의 우리의 인생의 고난과 고통이 아무것도 없어서였을까요? 아닙니다. 다 나름의 어려운 시절이 있고 주님께 매달리고 주님께 나아갔던 간절했던 그런 인생의 시간들이 있었기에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순간 그나마 우리의 그 믿음을 지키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우리의 신앙을 지켜내어 주시는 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사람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시간과 공간에 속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나아가서 그 시간과 공간을 다스리시는 분이죠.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도 우리의 현재도 우리의 미래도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사실 우리 인생의 결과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죠. 우리는 시간이라는 것에 묶여 살지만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시기에 과거, 현재, 미래가 하나님 앞에서는 한 점에 불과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현재라고 하는 이 과정을 열심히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결과를 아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고통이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은 이런 고통이 오히려 우리의 인생에 필요한 과정이라는 걸 알고 계신 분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 우리와 같은 사람들은 이것을 이해하고 또 받아들이기가 힘들기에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고통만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적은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임할 그 준비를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나라가 나라에 임하기 위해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모든 것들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할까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은혜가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은혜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은혜 안에는 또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고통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은혜라고 하면 다 편하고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래서 고통이 있으면 이것은 은혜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는 분명 고난도 고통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도 없도다. 이렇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은 우리가 잠시 받은 환난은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오늘날 우리에게 잠시 잠깐의 고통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시기에, 그리고 사랑의 하나님이시기에, 그리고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면 때로는 고통도 또 고난을 주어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말씀을 시작하면서요, 이사야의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본문 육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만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이때는 언제를 말하는 것일까요? 고통과 고난 중에 있을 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고통은 하나님을 만날 때이고 고난은 하나님을 찾을 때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거든 내 길이 너희 길과 다르면 그것으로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하나님의 뜻은 더 높구나. 아, 하늘과 땅의 차이가 있듯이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다라는 것을 깨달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돌아오라는 거죠. 너희의 생각과 너희의 판단으로 하나님을 오해하지 말고 지금 고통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그때에 하나님을 찾을 때 돌아올 때, 때가 돌아올 때이기 때문에 불의한 생각을 버리고 빨리 돌아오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오면 어떤 은혜를 주시냐면요, 하늘에서 단비가 내려서 땅을 적시고 땅에 싹이 나게 하고 열매를 거두어 풍성하게 하듯이 돌아올 때 내가 너희를 맞아주고 열매가 있게 하겠다, 은혜로 채워주겠다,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겠다라고 주님께서는 오늘의 이 이사야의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이 고통을 허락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롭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부디 이 시간 말씀에 마치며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바라는, 우리가 어떻게 여기는 그 우상과 같은 그 하나님을 만들어 내가 섬기는 것이 아니라 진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믿고 섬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함으로요, 혹시라도 저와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고통이 있고 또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넘어지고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공의의 하나님이며 사랑의 하나님이며 영원하신 그 하나님의 높으신 뜻과 또 깊으신 은혜를 분명히 내 삶 가운데 있음을, 그것이 내 삶 가운데 있음을 믿음 가운데 고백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렇게 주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며 축원합니다.